오늘 말씀에서 이제 라합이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 역사가 어떤 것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여리고성을 정탐꾼을 보내었을 때 그 정탐꾼들이 이제 정탐 모든 것을 마치고 오늘 이십사 절 말씀에서 보니까 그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다 녹았더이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고, 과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확실하다라고 하는 이러한 보고를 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러한 보고를 통해서 우리는 라합이 하나님의 소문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 속에 바로 이제 그 정탐꾼들을 만나고 정탐꾼들에게 어떤 구원의 약속을 받게 되어지는 그 사건에 대해서 오늘 말씀 속에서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작은 고백이 바로 이 라합과 라합의 가정을 바로 구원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먼저 우리는 믿음이라는 것은 들음에서 시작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 속에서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자, 라합은 하나님을 직접 본 적이 없었어요. 또 하나님 앞에 어떤 제사를 드리거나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뭐 그런 적도 분명 없었던, 그저 가나안 땅에 살던 그런 주민이었습니다. 그런데 라합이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에서 보면 믿음으로라고 하는 그런 어떤 믿음의 역사로 라합이 하나님 앞에 섰던 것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라합의 그 믿음, 정탐꾼들을 맞이했을 때 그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의 가정을 지켜달라라고 이렇게 정탐꾼들에게 보고 어떤 믿음의 다짐을 했었던 것은 라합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소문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들음에서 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라합을 통해서 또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실 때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성경의 율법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거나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졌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오늘 라합도 어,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와 하나님이 이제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오게 했었던 그 소문을 듣고 라합이 이제 그 믿음에 대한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앞에 십일 절 말씀에서 보니까 하나님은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믿음의 어떤 완성은 지식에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듣고 그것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에서 그 믿음이 시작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라합이 믿음으로 결단하는 모습이 오늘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삼 절 말씀에서 보니까 나의 부모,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을 이제 구원해달라, 살려달라라고 하면서 바로 이제 십이 절에 증표를 보여달라라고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할 테니까 나뿐만 아니라 나의 부모, 형제, 자매, 그 가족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달라라고 하면서 구원의 증거, 구원의 증표를 요구하는 라합의 이 믿음. 성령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어떤 그, 그 믿음 앞에서 행동을 더 믿음의 가치로 여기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엇을 행했는가, 무엇을 바로 지키고 내가 어떤 것을 내가 드리고 뭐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그런데 오늘 라합은 증표를 원해요. 즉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증거를 달라. 오늘 말씀에서 구원의 증표를 붙드는 라합의 모습 속에 오늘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에서 보니까 이 정탐꾼들이 한 가지의 증표를 주게 되어집니다. 십팔 절에서 보니까 이 붉은 줄을 창문에 매어라. 자, 붉은 줄, 이 붉은 줄은 구원의 약속이었었고 심판의 때 구원의 증표가 되어집니다. 자, 성경에서 보면 붉은 색깔은 보통 구원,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어떤 약속을 상징하는 것이 붉은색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도 어린 양의 피, 붉은색의 피를 그 양쪽 문설주에 발랐을 때 또 하나님 앞에 피해 제사를 드리는 것은 곧 하나님 앞에 죄를 사함받고 구원받기 위한 어떤 역사였었고, 예수님께서 포도주로 바로 성찬을 하고 포도주를 통해서 예수의 피를 상징하는 모습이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바로 보혈은 바로 붉은색 구원에 대한 상징인데, 오늘 라합의 집에 이 붉은 줄을 매어라. 자, 붉은 줄이 있느냐 있지 않느냐에 따라서 구원받을 수 있느냐 구원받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결정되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에게도 이런 붉은 줄이 있어야 돼요. 즉 우리에게도 오늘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주었던 구원의 증표가 붉은 줄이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구원의 증표가 있어야 됩니다. 자, 우리에게 구원의 증표가 무엇입니까? 내가 교회 안에 머물러 있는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로 구원받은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에게는 바로 교회, 또 교회 안에서 내가 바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있고 내가 그것을 믿고 확신하는가? 그 은혜 안에 거물, 거할 때 바로 우리가 구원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보면 십구 절에 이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구원의 증표를 주면서 한 가지 당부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누구든지 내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집 안에 거하는 사람만이, 자, 이것은 곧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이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장소, 교회 안에, 십자가 안에 거하는 사람이 구원받지만 그것을 떠나는 사람은 누가 되었든지 간에, 자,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라합이 자기의 부모, 형제와 그 가족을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이 형제 중에, 가족 중에 누구 하나라도 집 밖에 거하면 구원 밖에 거하는 것이기에 심판을 받는 것에 예외가 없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라합의 그 가정 속에 혹은 라합이 어떤 친구나 손님으로 그 심판의 때에 들어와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이제 손님이지만 친구이지만 또 그 사람도 역시 구원받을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구원의 때에 어떤 혼인잔치의 비유에서 보면 임금이 혼인잔치를 벌려놓고 사람들을 청하게 되어집니다. 그때 사람들이 청함을 받았지만 나는 장가 가야 되고, 나는 밭을 보러 가야 되고, 나는 소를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이러저러한 이유로 오지 아니하겠다. 그때 임금이 종들을 보내서 그러면 거리에서 지나가는 사람들, 나그네들을 혹은 어떤 인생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청하여서 내 자리에 가득 채우라라고 해서 그 잔치 자리가 채워집니다. 자, 본래 청함받은 사람들은 소를 사러 간 사람들, 밭을 보러 간 사람들, 장가 혼인하기 위해서 그렇게 자리를 차지하지 못했던 그 사람들. 자, 오늘 말씀에서도 라합은 그 정탐꾼들에게 하나님에게 바로 내 부모와 가족과 바로 이제 그 가족에게 속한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성도님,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은 택한 백성이 있었어요. 바로 그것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었죠. 그런데 이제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었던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음으로 서지 못했을 때 하나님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에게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는, 즉 오늘날 오늘 붉은 줄을 붙잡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만이 구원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그 신분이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아무리 좋은 어떤 교회에서 큰 역사를 감당했다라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알지 못하면 그 구원의 줄이 묶여있는, 붉은 줄이 묶여있는 예수님 안에 거하지 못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구원의 줄이 묶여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십자가 안에, 교회 안에 거하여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바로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바로 우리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라합. 라합은 어떤 여인입니까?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에서 보면 믿음으로 몇몇 사람을 이야기하면서 거기 라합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라합은 믿음으로 평안히 영접하였다. 자, 이 정탐꾼들을 믿음을 가지고 이 사람들을 영접하는데 평안히 영접하였다. 믿음 가지게 되어지니까 그것이 구원이었었고 그것이 나를 살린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라합처럼 구원의 줄을 붙잡고 그 구원의 은혜 속에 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깨닫게 되어지는 구원의 그 은혜. 자, 여리고 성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여리고 성에서 이 라합, 라합은 기생이었습니다. 자, 구원은 왕이라고 해서 귀족이라고 해서 신분이 귀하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줄을 붙잡는 라합에게 임하였던 것처럼 구원은 신분이 아닌 믿음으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것이 구원입니다. 우리 영흥교회 성도님들도 내가 무엇을 행하였는가라고 하는 것을 자랑 삼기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 어느 누구보다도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라합이 평안으로 믿음의 그 은혜를 누려 구원받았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중심되어져서 평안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은혜가 우리 성도들 속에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